안녕하세요. 태양광 파랑박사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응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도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하며 하시는 모든 일 좋은 기운이 가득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한국전력은 일 메가와트 이하 신재생에너지 사업에 대한 계통접속 보장제도 개편 내용을 담은 송배전용 전기설비 이용규정 개정안을 산업통상자원부 인가를 통해 이월 일일부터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소규모 태양광 발전 산업이 위축될 전망인데요. 이 부분 태양광 파랑박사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구일 산업통상자원부는 신재생에너지 정책혁신 전담반 티에프를 개최해 일 메가와트 이하 소규모 태양광 사업에 전력계통 무제한 접속 보장제도를 폐지하기로 결정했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말 한국전력공사는 일 메가와트 이하 신재생에너지 사업에 대한 계통접속 보장제도 개편 내용을 담은 송배전용 전기설비 이용규정 개정안을 산업통상자원부 인가를 통해 올 이월 일일부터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전체 태양광 발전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소규모 태양광 발전 산업이 위축될 전망입니다. 일 메가와트 이하 소규모 태양광 사업에 대한 전력계통 무제한 접속 제도는 한국전력공사가 소규모 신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자의 전력계통 접속을 무제한 허용해주고 공용배전 설비 보강 비용을 한국전력이 부담하는 제도입니다. 참고로 발전사업자 전력계통 접속이란 전력 생산자가 소비자에게 전기를 공급하기 위한 네트워크 접속을 말합니다. 소규모 접속 보장 제도는 이천십육 년 시월 도입된 제도로 이번 폐지 결정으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일까지 배전용 전기설비 이용 신청 또는 전력 구입 계약 신청을 접수한 고객에 대해서는 종전 규정을 적용하는 유예기간을 둔 이후 제도를 종료할 예정입니다. 이번 일 메가와트 이하 소규모 태양광 사업 전력계통 무제한 접속 보장제도 폐지 결정은 공용배전 설비 보강을 떠안은 한국전력의 부담을 덜기 위한 취지입니다. 해당 제도에 힘입어 일 메가와트 이하 태양광 발전이 증가하면서 관련 전력망 투자 비용이 급증한 점을 고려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에너지공단이 추계하는 신재생에너지 보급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 일 메가와트 이하 태양광 발전은 누적 십칠 점 육 기가와트가 설치됐고 일 메가와트 초과 태양광 발전의 경우 삼 점 육 기가와트가 설치됐습니다. 전력계통 접속에 제한이 생기지 않으니 일 메가와트 이하 소규모 태양광 설비는 증가하는데 한국전력이 이를 감당하기가 어려운 수준에 이른 것입니다. 또한 주민 수용성 문제로 전력계통 접속이 시간이 지날수록 어려워지고 현 정부 들어 에너지 정책 방향이 원전과 수소, 해상풍력으로 옮겨짐에 따라 이번 소규모 접속 보장제도가 폐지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에 앞으로는 일 메가와트 이하 태양광 발전 사업의 공용배전 설비 비용을 발전 사업자가 부담하게 되며 계통 포화 지역에 신청한 사업은 접속을 보류할 예정입니다. 다만 현재 준비 중인 태양광 사업자들의 불이익이 없도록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일까지 배전용 전기설비 이용 신청 또는 전력 구입 계약 신청을 접수한 고객에 대해서는 종전 규정을 적용하는 유예기간을 부여하기로 했습니다. 현 정부의 재생에너지 축소 정책으로 인해 에너지 전환 기반이 무너질 것이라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간 태양광 사업에 대한 대대적인 압박을 가한 터라 산업 생태계는 이미 위기에 몰려 있으며 업계에서는 줄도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 상황이 계속 유지될 경우 산업 경쟁력은 물론 국가 경쟁력도 떨어질 것입니다.
정부가 재생에너지 산업 경쟁력을 확보하지 못하면 나라의 미래가 없다는 걸 자각하고 하루빨리 재생에너지 정책 전환과 태양광 산업 육성에 힘써줄 것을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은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 산업 자체는 계속 육성해가야 한다는 점입니다. 자연 조건이 불리한 우리나라에서 태양광, 풍력은 단점도 있지만 필요한 에너지인 것도 사실입니다. 현 정부의 탄소 중립 정책은 원자력과 신재생의 청정에너지 조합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여러 면에서 적절한 규모의 재생에너지를 유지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태양광과 풍력은 세계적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 산업이기도 합니다. 재생에너지 비리는 앞으로도 엄단하게 처벌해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재생에너지 산업 자체를 위축시키는 일은 피해야 합니다. 산업 경쟁력 악화 측면에서 재생에너지 확대를 위한 정책 개선이 시급하며 국제 경쟁력 악화 측면에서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수출 기반형 제조업 주도의 국내 산업 성향을 고려하였을 때 재생에너지를 확대하려는 고민이 지속되어야 합니다. 태양광, 풍력의 경우 공급까지 장기간이 소요되는 바 현재 관점뿐만 아니라 미래 관점을 고려한 정책 시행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재생에너지 비중을 감축하겠다는 것은 재생에너지 사용을 요구하는 세계적인 흐름과는 맞지 않기에 정부에서는 세계적인 흐름에 맞춰 재생에너지 비중 목표를 다시 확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생에너지 사업의 문제와 비리는 당연히 밝혀지고 처벌받아야 하는 게 맞으나 정직과 신용을 가지고 재생에너지 사업을 하는 분들이 더 많다는 것을 인지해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또한 지자체에서도 태양광 발전 사업에 대한 잘못된 가짜 정보를 올바르게 이해해 주시고 더욱더 태양광 발전 사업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희 태양광 파랑박사에서 설명드린 태양광 발전 사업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태양광 파랑박사였습니다.